오늘 시편 이 사십일 편의 끝은 아멘 아멘 두 번으로 확증하면서 가죠. 이 아멘 아멘 못지않게 이 시편 이게 이제 제일 권이 끝나는 겁니다. 사십이 편부터 보면 여러분 제이 권 이렇게 나와 있죠. 사십일 편까지 이제 아멘 아멘 하고 끝나는 두 번의 아멘은 사실 이제 사십일 편 처음에 복이 있으며로 시작을 하는데 시편 일 편도 복이 있으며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복이 있는 사람에 대한 시편이 마무리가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시편으로 이제 일 권이 통일성 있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시편 제일 편, 아, 아주 시편 전체를 시작하는 제일 편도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이 복이 있다라는 말, 아슈레라는 말은 행복하다 이런 말도 됩니다. 복이 있으면 행복하죠. 이 복을 누리고 사람, 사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제 이런 말인데, 그럼 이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시편 일 편에 보면 악인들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 아, 그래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고, 그 다음에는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에 내 인생의 뿌리를 박고 사는 사람들. 이게 정말 행복하고 기쁜 사람들이다. 자, 근데 이제 이 행복한 사람의 이제 결론으로 이제 오면 이 중간에 보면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사십 편만 보더라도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일 편, 복 있는 사람, 악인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악인과 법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의 말씀에 내 인생을 뿌리내리며 살아오는 이 걸음이, 아, 이게 실제로 살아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을 때가 많더라는 겁니다. 이게 어려움이 있고 악인들의 유혹이 강하고 의인으로 주 앞에 하나님 말씀에 뿌리 내려서 살 때 많이 나를 이렇게 흔들려고 하는 이 흔들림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래도 내가 주를 바라보며 나아가는데, 그래서 복 있는 자는 누구냐? 여호와의, 여호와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는. 근데 이 뿌리를 내리면서 이게 오면서 이제 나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목숨 건 사람들을 이제 발견하는 겁니다. 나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중심을 잡고 악인들의 꾀에 흔들리지 않는 자들.
이들을 함께 보살피며 함께 믿음으로 격려하며 나가는 인생. 그러니까 믿음의 동역자를 두고 같이 이 동역자와 함께 고난을 나누며 주의 위로와 사랑으로 붙들어 줄 수 있는 것, 이게 또 다른 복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일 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 이게 이제 가난한 자, 이 달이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사용이 되어 있는데, 이 가난한 자라는 건 이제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라기보다는 여러 가지로 약한 자를 말합니다. 빈약한 자, 또 이 천한 자, 또 제일 밑바닥으로 가라앉은 자, 또 병자, 또 가난한 이 빈자, 여러 가지 이 아주 약한, 연약한 자. 그러니까는 악인들의 강성함 가운데 찌그러져 있는 약한 자들, 이런 자들에게, 그러니까 악인들과 세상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들은 악인들의 눈길이 가 있는 거고요. 근데 이제 가난한 자들, 연약한 자들, 심령이 가난하고 실제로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보살피는 자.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도 복이 있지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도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보살피는 자라는 말은 그냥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좀 공급해주는 뭐 그런 정도가 아니고, 이 보살피다 요 말은 아주 가까이에서 사려 깊게 돌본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동역자, 같이 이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분투를 하고 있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지체들을 향하여 세심하게 보살피며 나아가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은 나 혼자 열심히 분투하고 막 믿음의 전사로 앞을 향해 돌진하고 이것도 참 행복하고 좋긴 하지만 또 하나 같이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동역자, 이게 복이 있다는 것이죠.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연약한 자를 뭐 주변 사람들은 깔보거나 멸시하고 막 이래도 악인들이 아주 자존심을 짓밟고 멸시하며 그래도 이들을 보살피는 성도에게는 그들을 가까이 가서 위로하고 붙들고 지켜주시고 이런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셔서 살게 하시리니. 자, 하나님이 그렇게 위로하는 자들을 지키고 살게 하시고 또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네요. 세상에서 이, 이제 이 악인들이 추구하는 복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세상에서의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죠. 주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그러니까 원수들에 의하여, 악인들에 의하여 사방에 둘러싸여서 아주 어렵고 힘들면서 그래도 내가 주야로 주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며 살겠다. 이렇게 단단히 마음을 먹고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 이 성도들을 향하여 마음에서 우러나 다윗이 기도를 하죠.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하고 자기 뜻대로 좌지우지한 것 같을 때에도 하나님 이 모든 환경을 뒤에서 붙드시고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거죠. 이게 대제사장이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보면 요한복음에 야, 한 사람이, 한 의로운 사람이 죽어서 모든 사람을 대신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메시아의 죽음을 예언하는 대제사장이 자기 입으로 하고도 이게 그럴 의도가 없었던 말인데 이제 메시아의 죽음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예고하는 사건이 됐죠. 그러니까 결국은 제사장이 자기 마음대로 막 말을 하는 것 같은데 그 배후의 이 모든 상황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어, 뭐 잘하겠지, 그거 아니고 저 사람의 손에만 하나님이 맡겨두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원에 가서 수술을 받고 또 치료를 받고 합니다만 그것도 그렇습니다. 이거 의사의 손에만 맡겨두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그 수술 가운데 개입하셔야죠. 내가 진행하는 프로젝트도 그렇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데 이런저런, 아 이건 뭐 최고의 조건과 여건과 뭐 멤버들이 있고, 아니요. 물론 그렇게 해서 잘 될 확률이 높습니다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사람들의 손에만 맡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이 다윗에게 있었죠. 아이고 뭐 좋은 데 갔는데 편한 데 갔는데, 아니요. 좋고 편해도 하나님의 손이 붙들어 주셔야 거기서 은혜를 경험하지. 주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으려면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간절한 기도, 하나님 저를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십시오. 가난한 자를 보살피면서 또 보살피는 그 사람을 향해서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십시오. 삼 절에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자, 병상에서 의사도 있고 뭐 하지만 그래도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자, 그가 누워서 하나님을 의뢰하고 바라볼 때마다 고쳐주시나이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내 힘들고 어려운 상황, 병상에 누워있는 상황을 모른다고 그냥 무시하고 간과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눈길이 세상에서 잘되고 건강하고 성공하는 사람에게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하고 주를 바라보고 가난한 마음으로 주를 신뢰하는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오셔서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주님의 손길과 마음이 머물러 있는 곳에 나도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 쓰임받을 수 있는 성도, 여러분, 이런 성도가 복된 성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의 복은 이제 두 가지로 우리가 말할 수가 있죠. 먼저는 하여간에 주의 말씀에 내 인생의 뿌리를 아주 깊이 내리는 것, 이게 행복입니다. 여러분, 이 기쁨과 행복을 절대 다른 것에 뺏기지 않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는 이렇게 주님의 마음을 갖고 함께 몸부림치며 주의 뜻 안에 서려고 하는 연약한 자들, 아주 비참한 자들, 탄식하는 자들, 원수들의 뜻에만 맡기지 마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십시오 하고 같이 붙들고, 또 누워있을 때마다 주의 치료를 기도하고 임할 수 있도록 함께 붙들어주는 성도, 이게 복된 성도라는 겁니다. 사 절에 보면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뭐 해달라고요? 은혜를 베푸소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막힐 때 할 수 있는 가장 귀, 귀한 기도 중에 하나가 바로 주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하는 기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야죠. 그러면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아마 이 기도를 하는 이 다윗도 아마 이런저런 모양의 질병에 걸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예리하게 발전하는 게 뭐냐? 바로 죄의식이죠. 죄의식. 그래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그래서 은혜로 사함을 받고 다시 주를 신뢰하면서 같이 가게 되죠. 사실 몸이 힘들거나 아프면 죄의식이 예민하게 발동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해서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까? 근데 그때도 어떻게 하냐? 기도하며 주를 바라보며 나아간다는 겁니다. 자, 오 절에 이런 사람에게 원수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아, 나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네요. 이런 복된 일을 하는 사람 곁에 꼭 주변에 원수들이 얼쩡거리면서 얄미워하고 어? 저 언제 끝나냐? 언제 없어지냐? 그러는 거죠.
육 절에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빈말하는 겁니다. 예. 그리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며, 야, 내가 다윗 보고 왔더니 아이고 이제 뭐 얼마 안 남았네. 막 악담을, 신하들도 다 떠났어. 악담을 하죠. 그러니까 이 다윗은 왕이 된 다음에 이 압살롬이 이 반란을 일으켜서 쫓겨나면서 많은 이들에게 배반을 당하고 쓰라린 마음을 겪었죠. 이런 상황을 잘 누구보다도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칠 절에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고, 또 구 절에 내가 신뢰해서 내 떡을 나눠 먹던 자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자, 이런 의인에게, 복 있는 사람에게는 항상 이 복과 함께 이렇게 주변에 악인들이 들끓을 때가 있습니다. 이 사실 특별히 이 구절 같은 경우는 가까운 친구도 대적하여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이게 이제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반할 때 또 이제 쓰이, 쓰이는 구절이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간에 이, 이 아주, 이 아주 신뢰했던 사람이 뒤에서 아주 공격을 하고 괴롭히는 이 어려움. 그러나 십 절에 그러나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또 뭘 베푸시고요? 은혜를 베푸. 그러니까 은혜가 이 모든 어려움을 덮고 넘어가게 하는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 주의 말씀에 뿌리를 깊이 내리고 이 은혜로 같은 어려움을 잇는 자들을 보살피는 것. 사실 인생에 이게 큰 행복입니다. 여기 이제 복이 있으며라는 말은 조금 이제 직역을 하면 단 행복하여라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성경 역본에 보면은 행복하여라 이렇게 되고요. 또 blessed라는 말은 blessed도 됩니다. 블레스드 하면은 복이 있다. 근데 blessed 하면은 황홀하다, 행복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게 어, 이게 무슨 행복이야. 행복하려면 뭐 좋은 집에서 살고 멋진 데도 여행하고 코에 바람도 넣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거는 이제 한계가 있는, 그리고 환경에 따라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가변적인 복이죠. 코로나처럼 지금 못하게 되면 아주 우울해지죠. 근데 여호와의 말씀에 뿌리 내리는 복은 상황과 상관이 없습니다. 또 어려움이 닥칠 때도 더 주를 바라보며 이 복을 만끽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성도가 정말 행복감을 느낄 때가 언제냐? 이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이 말씀에 뿌리를 내린 걸 갖고 연약한 자를 함께 보듬으며 사랑하는 것. 이거를 신약적인 말로 하면 제자도입니다. 제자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갖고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것. 그게 이제 행복한 것이죠.
십 절에 그래서 은혜를 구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달라고 기도하죠. 은혜를 베푸셔서 이, 이 힘들고 이 노쇠한 나를, 지쳐있는 나를 일으켜 주십시오. 십일 절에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다윗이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네, 절대 못 이깁니다. 왜요? 주님 때문에. 나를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붙드시는데 어떻게 나를 이기겠느냐는 것이죠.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예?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세웁니다. 여러분 아주 중요한 기도문이죠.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주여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자, 이렇게 기도하며 십삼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이중의 아멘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일 편의 이 말씀은 정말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세상의 생각과는 다른 연약한 자들에게 마음이 가고, 또 내가 어렵고 힘들어서 넘어지고 병들어 있을 때도 주의 은혜를 구하여 은혜로 이 위기를 넘어가는 성도, 이것이 복입니다. 이 새벽에 주의 은혜를 구하러 온 모든 성도들 복 있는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 특별히 내 삶의 모든 걸음을 하나님께 맡기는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어려움을 저 사람의 손에만 맡기지 마시고, 내 상사의 손에만 맡기지 마시고, 또 부하 직원의 손에만 맡기지 마시고, 의사의 손에만 맡기지 마시고 주님이 친히 붙들어 주십시오. 이 은혜가 오늘 이 아침 모든 이들에게 함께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어그러지는 세상에 참된 복이 무엇일까요? 저희들 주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며 주의 마음으로 내 주변에 있는 연약한 자들, 주님의 마음이 머물러 있는 우리의 지체들을 기쁘게 섬기며 보살피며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 주변에 있는 이들을 저들의 원수들의 손에만 맡기지 마시고 주님 특별히 함께 하셔서 친히 붙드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아침에 주의 은혜를 구합니다. 많은 가시밭길과 자갈밭들이 있지만 오직 주의 넘치는 은혜로 이 모든 것을 압도하는 은혜로 너끈히 이겨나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